치실이 닿지 않는 구석진 곳까지 구강세정. 오아 클린이워터B 휴대용 무선 구강세정기는 정말 혁신적인 제품이에요. 강력한 맥동수압 덕분에 치아와 잇몸이 깨끗하게 세정되고 다양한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 개인의 구강 상태에 맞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무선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사용 가능하니 여행할 때도 완벽하죠. 또한 물통 세척이 간편해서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. 여러가지 노즐팁 덕분에 세밀한 케어도 가능하고 충전식이라 한번 충전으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. 치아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. 비타할로 휴대용 구강세정기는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. 사용 후 입안이 상쾌해지는 느낌이 정말 좋아요. 특히 영 점 일 리터의 물통 용량과 방수 설계 덕분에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여러가지 세기 조절 모드가 있어서 개인의 잇몸 상태에 맞춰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물줄기가 꽤 강력해서 치아 사이의 찌꺼기를 확실히 제거해주고 잇몸 마사지 효과도 있어 건강한 구강 관리를 도와줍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가벼워서 휴대성이 뛰어나 여행이나 외출 시에도 부담 없이 챙길 수 있어요. 처음 사용하는 분들은 사용법에 익숙해지기까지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곧 재미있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. 비타할로 구강세정기를 통해 더욱 깨끗하고 건강한 구강을 유지해보세요. 아쿠아픽 코드리스 구강세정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많은 사용자가 이 제품의 강력한 수압에 감탄하며 세척력이 뛰어나다고 칭찬하고 있어요. 특히 치실이나 치간칫솔보다 훨씬 편리하게 잇몸 사이의 이물질을 제거할 수 있다는 점이 많은 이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답니다. 물통 용량은 작지만 그만큼 휴대성이 뛰어나서 여행이나 외출 시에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다양한 모드가 있어 개인의 필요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처음 사용 시 물이 튀는 경험은 있지만 금방 익숙해져서 매일 사용하고 싶어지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총체적으로 보면 아쿠아픽은 사용 후 입안의 개운함과 청결감을 확실히 느끼게 해주며 꾸준한 관리로 잇몸 건강에도 도움을 줄 것 같아요. 구강위생에 신경 쓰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